추지은님께서 따다 라디오 생방 오랜만이라 너무 좋다 해주셨는데.
따나요, 따나.
네, 아 따나.
<laughs> 제 별명이거든요. 따나.
죄송해요.
따다, 따다 애교.
아, 따다 말고 따나요, 따나.
네, 따나,
아, 따나, 사나를 빠르게 빠르게 읽다 보면 따나가 되는구나. 그림체가 닮았다는 얘기 좀 들으시나요?
제가 알기로는 데뷔 초반 때 약간 남매 같다고.
맞아요.
네, 하실 정도로 뭔가 많이 닮았다는 얘기를 들었었던 것 같아요.
약간 있어요.
있어요? 어디가 있어요?
약간 있다. 하관 쪽.
<laughs> 하관 싫어하세요?
하관 쪽이 많이 닮았는데?
제가 왜 이렇게 놀라세요?
저 하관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.
약간 여기 코 밑에부터 좀 닮은 것 같은데요?
아, 진짜요?
약간 눈이 약간 속상인가, 누나가?
눈도 약간 조금 서글서글한 게. 약간 거의 속상.
그쵸, 저도 속상이어가지고.
그런 게 비슷하네.
속상해요. 놀라셔가지고.
아, 그게 아니라 <laughs> 뭔가 이목구비가 닮았다기보다는 약간 이제
네.
느낌.
이미지? 느낌이 닮은 줄 알았는데 하관 그렇고.
맞아, 약간 말랑콕덩 약간 그런 느낌 두 분 다. 네. 두 분은 이제 드라마 하면서 좀 가까워지셨겠어요, 아무래도.
아무래도 네.
그쵸?
좀 씬이 많다 보니까 마주치는 씬들이 그래서
얘기도 많이 할 수밖에 없고.
맞아요.
네 많이 <laughs> 얘기 나눴습니다.
아, 아니신 것 같은데요?
아니요, 아니요, 친합니다. 친해요.
<laughs> 친하대요, 두 분. 네.
네.
<laughs> 나의 지은이님께 아, 산하 팬인데 지은이도 지훈이도 너무 예뻐서 질투나서 못 볼 것 같은데 나 어떡해? 산하야 나 어떡해? 라는 댓글이에요. 산하 씨가 대댓글을 단다면?
네?
네?
저 지금 어디 하고 있나 우리 지금 저희 긴장해가지고 <laughs> 지금 둘 다 어디 하고 있나 지금.
저희가 지금 어디 페이지인지
제가 알바를 하는데 알바에서 이제 한 남성이 저한테 다가옵니다.
네. 네. 네.
그리고 아, 이거 얘기하면 안 되나?
그치요?
근데 이 장면은 예고편에 나온 거 아니에요?
나와요?
그치? 그게 사실 지은이가 지훈이로 바뀐 상태에서 저를 보는 건 아니에요.
보러 어? 아니래.
<laughs>
<laughs> 어떻게? 근데 이 드라마를 봐달라 이거예요.
네, 아르바이트 장면을 봐달라.
네. 그거예요, 그거. 그냥 내 여상을 그냥 두 손 모으고 보시면 되고요.